하늘이 건너. 그래서 우리 저기 파스타 먹자.
그래. 아, 오늘 날씨 진짜 덥더라.
그러니까 아, 폭염 경보래 경보.
무슨 산이잖아.
북악산, 북악산.
아, 맞아. 골로 갑니다.
네.
<laughs> 골로 가요.
유작이 오늘 이쁘네. 오늘 이거 입고 왔네. 검정색 입고 온다 그랬는데.
아, 이게 좀 더 얇아서 이거 입고 왔어. 너무 더워가지고.
아, 잘했어, 잘했어.
진짜.
아, 이거 되게 이쁜데? 오, 잘 샀는데?
아, 운전하세요. <laughs> 운전하세요.
아, 이거 네.
계속 옆에 보지 말고.
이쁘네요. 나는 그냥 수제버거 이거랑
응, 응.
콜라.
콜라? 나는 파스타.
아, 근데 옷 진짜 이쁘다. 잘 샀네. 마음에 들어. 아, 마음에 들어. 오늘 좀 이쁜데? 오늘 화장도 이쁘게 잘 먹었는데? 귀걸이도 이쁘고?
이거 색깔 맞췄어, 요거랑.
오늘 신경 좀 잘 썼네. 둘 다 걸신 들린 듯이.
우와, 푸짐하다. 진짜 푸짐해.
포크 있는 거야? 없지.
없어. 진짜 푸짐해. 감자튀김.
아, 이거 콜라 컵 갖고 싶다.
그러게.
먹어, 먹어, 먹어.
맛있겠다. 맛있다. 되게 국물 많은 로제는 또 참, 이게 되게 질거든, 되게. 됐어, 됐어.
아, 진짜 한 입에.
다 먹어야 돼. 아우, 이제 이거. 자, 됐어.
음, 음, 음.
맛있어? <laughs> 맛있다.
맛있어?
맛있네. 아, 제대로 된 것 같진 않아. 맛있어. 나 줘, 이거.
아, 먹게? 배 안 부르네. <laughs> 뭘 배부르대, 배 안 부르면서 계속 먹는구만.
배불러. 배불러.
이제 어디로 가죠?
이제 북악산 스카이웨이 갈 거야.
네. 우와.
평창동도 아주 부촌이에요.
저쪽에 살짝 지금 불그스름 하잖아.
음.
저기가 너무 이쁘다.
저쪽에.
응.
파스텔.
아, 그러게. 왜 그걸 속삭여서 말해? 시원하네, 저녁에 오니까.
이쁘네.
우와, 저거 진짜 이쁘다.
그니까, 와.
어떻게 햇빛이 딱 구름이 저기만 뚫려가지고. 지금 저기서 천사 내려올 것 같아.
저기서, 저게,
여기 와서 밥 먹었어도 됐겠다.
내 말이야. 몰랐네.
다음에 와서 먹으면 되지. 거기도 이름이 하늘이었는데 여기도 하늘이네.
그니까 여기도 하는.
아이스 아메리카노 2개요.
네, 9,000원 계산 도와드리겠습니다. 콜라 같다.
아, 그러게. 이걸 씌워야 커피가 되는 거야.
아, 그렇게 해야 커피가 되는 거야?
갑자기 커피 같잖아.
나올 것 같아.
우와. 우와, 저기서 디지몬 나올 것 같아.
음.
Full moon, full moon.
아, 풀면.
로나. Full moon 나올 것 같아, full moon. Let's 이러면서.
오랜만에 달빛천사 OST 들으면서 갈까?
아, 그래? 빠져버렸지?
응.
<laughs>
아, 듣다 보니까 또 괜찮더라고.
아니, 노래는 좋다니까.
네, 안녕하세요.
또 뭔 상황극이야, 이건. 하나
올리콩?
하나 올리고.
통 올리고. <laughs> 갑자기 개인기를. <laughs>
사실 이 영화 안 봤는데 이것만 알아. <laughs> 하도 사람들이 많이 해가지고.
그니까 내 말이 나도 안 봤어.
가자!
아, 너무 좋다. 우리 다음에 진짜 야경 보러 한번 와보자. 좀.
응, 안녕.
그래도 어쨌든 이거 보려고. 응.
집으로 갑시다.
봅시다.
우리 여기 광화문 왔었잖아.
그때 경복궁 간다고 한번 왔었지.
아, 경복궁.
절로 가면 청계천이고.
맞아. 옛날 우리 고등학교 때 잘 놀러 다녔던.
그래, 맞아.
집에 도착을 했습니다. 아빠가 보내준 블루베리랑 제.
제가 사랑해.
오!
우와, 우와, 엄청
엄청 많이 보냈어. 이거 봐. 블루베리. 그새 엄청 많이 익었다. 그때 저저번 주에 갔을 때는 이거 냉장고에 좀 넣어줄래요?
엄청 크다. 안 물러진 거지? 다행이다. 그지?
그러면 야채겠죠?
야채인가요?
짜자잔.
이건 또 어떻게 다.
짜자잔. 이거 냉장고에 어떻게 집어넣냐, 이거?
이거 어떻게 다. 야, 이거 감자 엄청 맛있겠다.
그러게. 무슨 강원도 햇감자 같네?
와, 달 것 같아. 뭐 이거는 뭐에 그래?
감자. 감자 너무 귀엽게 생긴 거 아니야?
아, 근데 진짜 맛있을 것 같아.
자기는 감자 설탕파야, 소금파야?
나는 소금.
난 설탕파인데.
오, 뭐야? 아, 그 일회용 그거야?
응.
왠지 좀 무겁더라. 아, 멍이.
이거는 멍이 패드.
<laughs> 우와.
문도 안 잠그고 갔어.
응.
전
저희는 이제 술 마시러 갑니다.
어디로 가야 돼?
아니, 여기 자취방으로 이사 오고 나서 여기 밖에 횡단보도 건너가면 신세계 백화점 있고 바로 막 먹자골목 엄청 크게 있는데 한 번도 밖에서 늦은 시간에 술 마셔본 적이 없어.
좀 문제야, 참.
문제는 아니고 <laughs> 그래서 오늘 진탕 놀러.
아니, 그게 놀기 좋은 곳을 눈앞에 두고 맨날 지나쳐야 된다는 게.
뭐 먹지? 너무 잘 버니까.
아빠는?
돈 버는 거 반짝이로 포인트를 줄 거야.
아, 오늘 컨셉은 반짝인가요? 눈에 화장을 반짝이가 들어갔네요.
이건 혜진이란 친구가 사준 스틸라 모식인데, 네, 이거예요.
되게 비싸 보인다.
생일 선물 받았지롱.
어, 진짜? 근데 되게 비싸 보인다.
이거 괜찮은데? 혜진이가 사준 거? 예쁜데?
봐봐. 오, 오, 괜찮다.
그치? 예쁜데?
응.
이거는 예은이가 사준 거. <laughs> 화장품 이거 다 친구들이 사준 거야. 예은이가 사준 거. 아니, 이거 써도 써도 안 줄어. 아직도 이만큼이 남았어. 안 줄어요. 너무 좋아. 안 줄어. 입술은 이거. 요즘엔 약간 좀 뭔가 이런 코랄이라 그래야 되나? 이런 게 좋아. 옛날엔 빨강, 핑크 막 이런 거 발랐었는데.
근데 요즘에 피부톤이랑 그게 잘 맞아.
갑시다.
응?
바이바이.
빠바.
바이바이.
빠바.
바이바이. It's me, Mario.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순댓국 먹으러 가는 길.
이어서 230m 앞 4시 방향 출구입니다.
오늘 하루, 뭐래. 하늘 진짜 예쁘다.
진짜.
해장국은 순댓국이지.
그렇지.
들어가 봅시다.
우리 어제도 사실 많이 먹은 게 아니어가지고.
그니까.
아, 이거 먹으면 해장 제대로 됐다.
아, 물이 쭉쭉 들어가네. 그 닭발 나왔을 때 찍었잖아.
똥집에서 좀 찍고, 그리고 똥집 나왔을 때, 아, 그래?
그걸 좀 잘못 찍었어. 그게 한번 이렇게 해가지고, 그러니까 이렇게 가로로 나와야 되는데 세로로 이렇게 찍혔어.
구도가?
오늘 분량 많이 뽑으면 되지.
아, 그러니까. 아, 또 이런 거 찍나? 또 이런 거 찍나?
아, 배고파.
어, 얘는 배고프면 정신이 없잖아. 오, 맛있어, 맛있어. 음, 바로 이거.
아, 맛있어. 순대, 피순대. 간장 찍어 먹으면 맛있네.
음.
억지로 먹지 마. 맛집 인정. 인정. 아, 여기?
어.
여기 줄 서서 먹네.
안 가기 잘했다. 여기가 엄청 맛집이래.
오. 정신 차렸어요?
와, 최고다, 최고, 진짜로. 너무 맛있다. 일단 들어가 보자. 일단 밑에 자리가 없어. 여기가 더 무조건 먹어.
빨리 빨리 팡도르 고르세요. 팡도르.
안 그래? 어, 생크림이 없네?
나는 말차라떼.
아니, 말 잘하지? 어, 나는
네.
아, 맛있잖아.
짜잔.
짜잔. 말차 라떼랑 유자에이드.
그러니까. 아니, 그리고 생긴 게 이게 아닌데? 어때, 맛있어?
음. 음. 여기에 교토리라고 써있어.
그니까 컵이 써있어. 잘했다. 가격은 이거랑 똑같은데 이거보다 더 컸어. 근데 맛있다.
가루가 진짜.
시원한.
다들 이쁘니까 진짜 찾아서 오는구나.
그니까.
구경을 하더니 또 잘 찍히네. 아우, 진짜. 아우, 이 카메라 진짜.
없는데 이거.
아,
안녕.
아니.
빨리 가자, 빨리 가.
막창, 막창. 맞아, 순두부찌개도 진짜 맛있대.
이렇게 싸나워졌다, 우리 자기. 아니, 이걸로도 찍고 이걸로도 찍는 거야?
계란. 헐, 노른자 미쳤어.
그 기사님들 쉬신 엄청 욕받으면서 뭐 약간 벼르고 벼른 느낌이거든. 내가 바로 그 사무실 문 앞에 앉아 있었거든.
막창 이렇게 노릇노릇한 거 드세요.
네.
이거는 핏기만 없어지면 돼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근데 좀 너무 안 익은 것 같은데?
그래? 딱 이 정도가 좋아.
아니야?
친구들과 통화해 우연히 들은 네 소식 다른 사랑을 시작해 잘 지낸다고 한땐 소중했었고 많이 사랑했었던
아, 이 노래 맞아.
우리 둘은 이젠 남이 됐고 모르는 사람이야.